모든 영상에 소개하는 내용들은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LeeAce 채널은 항상 모든 영상에 있어서 유료로 하는 것들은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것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무료로 하는 것들 역시 각자의 판단으로 선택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안녕하세요, LeeAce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시간은 세컨드시티 그리고 좋은 친구들 콜라보 이벤트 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 세컨드시티하고 좋은 친구들, 음, 세컨드시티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으면서도 생소하면서 처음 보는 것 같으면서도 익숙하면서 뭔가 모르게 신기한 느낌이 좀 들 거예요. 자, 왜냐면은 여러분들 이 세컨드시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시티 토큰 airdrop 해가지고 소개해드린 적이, 소개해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지금 세컨드시티 한번 어, 해보도록 합시다. 어, 이 세컨드시티 어떻게 하는지 일단 볼 건데요. 일단 land 엔에프티 네 개를 준다고 돼 있어요. 개당 오백 클레이 상당이고 활이 이십 개가 같이 포함이 돼 있어요. 랜덤 giveaway 홍보항 이렇게 되어 있고 오월 삼일부터 팔일 오후 아홉 시까지라고 되어 있네요. 자, 오월 팔일 아홉 시에 이제 실시간으로 아마 디스코드 방에서 추첨을 할 것 같은데, 자, 메타버스 플랫폼 세컨드시티 일 차 minting land 엔에프티 화이트리스트가 오픈이 되었다고 되어 있고, 세컨드시티는 기본적으로 토지를 구매해서 자신의 토지에 건축물을 세워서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운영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컨텐츠 사업, 배달, 쇼핑 등의 사업도 가능하고 물건이 없이 상점 운영도 가능하고 엔에프티 아이템 상점 운영, 대형 쇼핑몰 운영도 가능하다 돼 있고, 서울 이천오백 개, 도쿄 열 개, 아, 도쿄 천 개, 뉴욕 천 개, 베이징 천 개에서 되어 있으며 구매 기간은 오월 이십오일 되어 있고 엔에프티 가격은 오백 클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벤트 문의, 뭐 이 좋은 친구들 관련 링크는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이 엔에프티 airdrop 받을 수 있는지 좀 참고해서 보기 전에 어, 여러분들한테 이 공식 사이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마 공식 사이트는 여러분들 되게 익숙하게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기존에 로그인해서 이미 받아둔 요 사진 보시면은 어, 세컨드시티 내가 봤던 그거네 하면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뭐 다양하게 이렇게 컨텐츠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요런 것들 그래픽이 완전 화려하기 때문에 사실 요 부분에 기대를 좀 하고 있는데, 야, 이걸 이제 좋은 친구들과 지금 콜라보로 airdrop 이벤트까지 진행을 하고 있으니 요거 airdrop 당첨돼도 좋을 것 같고, 뭐 화이트리스트라도 당첨되면은 상황을 봐서 괜찮을 것 같으면 구매하시고, 어, 구매 안 하셔도 크게 상관없으니까 활의권은 이렇게 좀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게 airdrop 이벤트 어떻게 하는지 하나하나 볼게요. 세컨드시티는 이미 우리가 팔로우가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여기까지는 프리 패스일 거예요. 좋은 친구들. 그리고 텔레그램도 역시, 어, 프리 패스가 되겠죠. 어, 텔레그램 역시 했고, 아마 세컨드시티 역시, 어, 프리 패스일 텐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텔레그램은.
자, 열기 눌러서 역시 들어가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하나 꼭 말씀드릴 게 뭐냐면요. 어, 여기서 말씀드릴 게 이 텔레그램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들어가셔야 돼요. 나중에 이게 확인을 다 합니다. 확인을 다 해가지고 안 들어가져 있으면 탈락을 시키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 되게 철저하고 꼼꼼하게 어, 이 그 이벤트 진행하시는 좋은 친구들에서 확인을 잘 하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주의해서 어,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좋은 친구들 이제 디스코드 조인해서 되어 있는데 좋은 친구들 디스코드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어, 보시면 되겠죠. 자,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내용이 뭔가 나와 있고, 음, 그죠? 여기서 일단 뭐 이모지 눌러서 이제 승인을 받아라 이런 얘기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는 이게 혹시 모르니까 어, giveaway 게시판도 한번 확인을 해줘요. 근데 아마 giveaway는 아닐 거예요. 요거는 어, giveaway가 따로 써있지 않기 때문에 써있는 것만 하면 되시고, giveaway 안 써있는 거. 근데 이건 써있네요 또. 자, 이건 써있어요. 딱 걸렸어. 자, 이건 폭죽을 터트려야 돼요. 근데 giveaway라고 안 돼 있는데, 그죠? 그냥 조인이라고만 돼 있지. 자, 아무튼 하셔야 됩니다. 어, 폭죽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오픈카톡 닉네임을 알려달라고 하는데 오픈카톡은 어, 들어가주면 되겠죠. 이거 뭘 들어가야 되지? 이거 한번 봅시다. 이거 뭔지. 자, 일단 이게 보니까 세컨드시티 오픈카톡방인데요. 여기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뭐 고정핀에 나온 내용은 어, 별건 없네요. 그죠? 어, 뭐 간단한 미션 수행을 해서 세컨드시티 엔에프티를 소유하세요. 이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일단은 오픈카톡 닉네임 알려달라고 하니까 오픈카톡 닉네임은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체크 버튼 받고, 그리고 카이카스 지갑 주소 입력해서 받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 요거 딱 걸렸어요. 그쵸? 여기 이벤트가 또 하나가 있었는데 숨은 이벤트까지 한번 다 참여해서 뽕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카이카스 지갑 주소 입력을 하라고 되어 있죠. 자, 카이카스 지갑 주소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카이카스 지갑 주소 입력해서 체크 버튼 받고, 그다음 좋은 친구들 유튜브 되어 있는데 visit, 어, 방문해서 유튜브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조인 링크트리 데이인데 링크트리도 한번 어, 봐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링크트리 쭉 보시면 되겠고요. 자, continue 눌러서 체크 버튼 받고, 그 다음에는 어, 이거 친구들한테 주변에 알려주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 이벤트를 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좋은 친구들 보면은 어, 이렇게 세컨드시티하고 상관님하고 그 다음에 좋은 친구들 이렇게 팔로우 되인지 확인하고, 글림 이벤트 확인하시고 이 번, 삼 번 좋아요 리트윗 친구 세 명만 하면 끝나요. 좋아요 리트윗, 자, 태그 세 명 어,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요. 그쵸?
자, 이렇게까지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답글 버튼 남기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시면은 세컨드시티 NFT airdrop에 대한 이벤트는 모두 끝이 났다고 생각을 하겠죠. 끝이 난 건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여러분들 아까 발견한 이 이벤트 이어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일 차 minting 랜드 NFT 화이트리스트가 오픈되었고 간단한 미션을 참여해서 랜드 엔에프티를 소유해라 이렇게 되어 있죠. 트위터 팔로우하고 화이트리스트 트윗, 그 다음에 어 뭐 링크 이렇게 돼 있네요. 와, 칠칠칠칠. 와, 이건 진짜 행운의 칠칠칠칠이다. 이, 이거 완전히 뭔가 제가 진짜 잘 될 것만 같은 이런 기분이 들죠. 자, 칠칠칠칠. 어, 칠 네 개를 폭탄으로 빠방 받았습니다. 일단은 트위터 팔로우를 하고 그 다음에 화이트리스트 트윗, 리트윗, 태그 세 명 하게 되어 있네요. 일단 봅시다. 어, 어떤 거일까요? 자, 지금 요거인 것 같아요. 요거, 그쵸? 좋아요하고 리트윗하고, 아까 뭐라고 했죠? 좋아요, 어, 리트윗, 그 다음에 태그 세 명 하게 돼 있어요. 태그. 자, 태그를 세 명 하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을 같이 넣어달라는 뜻으로 이해가 되니까 요걸 복사해서 붙여넣기까지 같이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댓글에다가 이렇게 친구 세 명 태그를 하겠습니다. 여기도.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할 거는 요렇게 해서 남기고 댓글 버튼 남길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디스코드 입장하기라고 돼 있죠. 디스코드 한번 입장해 주겠습니다. 자, 세컨드시티 디스코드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자, 디스코드 입장을 했으면 이렇게 디스코드가 있고 뭐 다른 건 없네요. 그쵸? 다른 건 없고 일단은 요렇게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디스코드 입장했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공지 채널 입장하게 돼 있는데 공지 채널은 아까 들어갔던 여기, 어, 디스코드 공지 채널입니다. 자, 여기 입장까지 하셨으면은 이제 거의 뭐 끝난 것 같아요. 그쵸? 사 번 세컨드시티 홈페이지 가입 후에 카이카스 지갑 연결하게 돼 있는데 이거 여러분들 가입 안 돼 있는 분들은 로그인 눌러서 username과 패스워드, 어, 가입을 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게 돼 있는 분들은 상관없는데 안 돼 있는 분들은 register 눌러서 가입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청기간 오월 일일에서 이십삼일이고 오월 이십사일에 발표가 되고, 어쨌든 이 내용은 아까와 똑같은 내용이네요. 그 다음 지갑당 두 개의 랜드 NFT 구-, 구매가 가능하다. 그리고 일 일 열다섯 개의 시티 토큰이 채굴되기 시작한다라고 나옵니다. 이거는 채굴을 얘기하네요. 그쵸? 어, 랜드 NFT 갖고 있으면 채굴도 되고, 그리고 랜드 엔에프티를 구매할 수 있고 당첨자는 해당 시간에 지갑당 두 개까지 확정으로 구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네요. 자, 일단은 요거는 지금 랜드 엔에프티를 소유하세요. 그리고 활의가 오픈이 됐다. 어, 화이트리스트를 얘기하는 건가 봅니다. 이거는. 근데 조금 아까랑 약간, 어, 아까 제가 읽었을 때는 그냥 준다는 뜻이 아니었나요? 음, 화이트리스트가 오픈됐다. 아, 여러분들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활이에요, 활이. 활이 관심 있는 분들 하시라는 겁니다. 이거는. 자, 활이 관심 있는 분들 하시고, 혹시나 해서 방법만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방법만. 자, 이메일은 이렇게 쓰시면 되고, 자, 트위터 아이디, 여러분들의 트위터 아이디 써주시면 돼요. 트위터 아이디 뭡니까? 제 건 이거죠?
이것도 생략하면 안 되니까 트위터 아이디 여러분들 어, 트위터 화면에서 좌측 하단에 홈 버튼 누르고 좌측 상단에 프로필 버튼 누른 다음에 팝업창 뜨면 골뱅이, 골뱅이를 포함한 영어 또는 영문 숫자 돼 있는 게 트위터 아이디고요. 자, 디스코드 아이디 역시 어, 뭐 간단한데요. 그래도 한번 설명은 드릴 필요가 있으니까 디스코드 아이디는 좌측 상단에 삼 단바를 눌렀을 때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뜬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을 겁니다. 우측 하단에 이 프로필 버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영어 샵 숫자 떠 있는데 한글 샵 숫자일 수도 있고 하니까 어쨌든 이 부분 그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텔레그램 아이디 있는데 텔레그램 아이디 같은 경우에는 또 간단하게 여러분들 좌측 상단의 삼 단바 텔레그램 화면에서 이렇게 프로필이 뜨면은 이 설정 버튼 톱니바퀴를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사용자명에서 골뱅이를 포함한 영어 숫자 또는 영어를 입력해 주실 때 이게 우리가 흔히 사용할 수 있는 사용자명이라고 일컫고 요거를 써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이렇게 여러분들 걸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컨드시티 홈페이지 아이디는 여러분들이 회원가입을 하셨잖아요. 그 회원가입 하셨을 때 홈페이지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 닉네임 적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가입했을 때 닉네임. 자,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 연결한 카이카스 지갑 주소 적어달라고 돼 있는데 어, 카이카스 지갑 주소는 아까 여러분들이 입력했던 거하고 뭐 동일하게 입력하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입력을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그러니까 카이카스 지갑 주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자, 소문내기 이벤트 홍보글 유알엘 선택이라고 돼 있는데 이건 선택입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하시고 이거 안 하셔도 상관없고 제출 버튼 누르면 끝나요. 자, 이렇게까지 하면은 여러분들 어, 최종적으로 그 이벤트에 모두 참여할 수 있고, 제가 이 좋은 친구들 이벤트 트위터, 아, 트위터가 아니라 그 글링 이벤트 참여 방법하고 그 다음에 트위터 어, 이벤트 다 같이 남겨드릴 거니까 이거 놓치지 말고 영상 끝까지 안 보신 분들은 앞에 거만 하고 뭐 이거 놓치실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뒤에 거는 뭐 놓쳐도 할이기 때문에 뭐 할이가 굳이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상관없겠지만 여러분들이 세컨드시티는 들어가서 보시면은 퀄 자체가 워낙 대단하다는 걸 느낄 수 있을 만큼 어, 놀라운 약간 이런 느낌이 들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airdrop의 기회도 잡아보시고 활의의 기회도 이렇게 다방면으로 한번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소에 궁금하셨지만 내가 시도해보기 어렵거나 시간 낭비하고 싶진 않고 새로운 제보를 해주실 분들께서는 아래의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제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은 유튜브 검색창에 소통창구를 개설했습니다. 검색해주시면 자세한 안내가 나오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LeeAce였습니다.